안녕하세요, 켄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나와가지고 같이 알아볼까 영상을 제작했고요. 이제 공허의 균열이라고 해서 요게 나왔어요. 보시면 공허의 균열 로비, 뭐 로비에서는 이제 포탈을 이용해서 이제 균열 일 층 각 구역으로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 구역, 뭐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이렇게 입장할 수 있나 봐요. 로비에서는 이용 시간이 차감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허의 균열 일 층 일 구역에서 사 구역, 이제 여기에서 일정 확률로 등장하는 정예 몬스터를 처치하면 이제 공허의 균열 주술실, 그다음 균열 도서관, 마법 인형 보관소로 이동할 수 있는 열쇠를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어, 일 층 일 구역, 그다음에 일 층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맵은 어, 공허의 균열 일 층 일 구역 맵과 구성이 동일하게 되어 있다고 하니까 맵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제 주술실, 그다음 마법 인형 보관소, 그 다음에 공허의 균열 도서관, 그 다음에 에오르트의 출몰지 이렇게 있네요. 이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정예의 몬스터는 여기 아래 보시면 뭐 태엽 인형, 뭐 장난감 이런 인형을 잡으면은 뭐 주술실과 도서관 가는 열쇠를 주고 마법 인형 보관 열쇠를 주나봐요. 이런 걸 획득해가지고 이런 공간을 이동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틀린 에오르트라고 해가지고 매주 금, 토일 이십이 시에 이제, 이제 출몰하는 이 보스 몬스터인데, 요게 이제, 어, 공허의 균열 일 층 일 구역에서 사 구역 중 한 곳에서 뒤틀린 에오르트가 출연한다고 합니다. 보면은 이제 드랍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 요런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허의 균열 이 층, 이 층에는 이제 대마법사 하딘이 기다리는 뭐 공허의 균열 이 층 여기를 이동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에서 이렇게 대마법사 하딘이 출몰하는 것 같고, 그 다음 대마법사 하딘 같은 경우도 보면은 매주 토요일 이십 시, 약간 보스가 나오는 시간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요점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아이템, 요런 아이템도 나오니까 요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균열의 귀걸이 상자예요. 요 월드 던전 공허의 균열 일 층에 일, 일에서 사 구역, 그다음 이 층에서 등장하는 몬스터를 처치하면 정해진 확률에 따라 균열의 에메랄드, 그다음 토파즈 귀걸이 상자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 상자에서는 이제 거래가 되니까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상자를 열면 요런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요 아이템은 이제 각인 아이템으로 거래소에서 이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거래를 하실 거면은 요 상자로 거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화 단계별로 아래 옵션이 상승한다고 하니까 아마도 요거를 이제 라인분들이나 뭐 서버의 이제 랭커들은 요거를 이제 많이 강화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벤트가 또 있어요. 공허의 균열 이용시간 증가 이벤트. 이제 원래 매주 일곱 시간씩인데 이게 이제 조금 상향이 돼가지고 어, 열네 시간까지 이제 증가한다고 합니다. 아마 일월 십이일 서버 점검 전까지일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일월 십이일 서버 점검 전까지 주 이용 가능 시간이 열네 시간으로 상향됩니다 라고 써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 출연 증가 이벤트, 요것도 이제 어, 이벤트 중에 한 개인데, 보면은 이제 정규 출연 시에는 금토일 이십이 시에 출연을 하는데 이벤트 출연 시에는 매일 이십이 시에 출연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 종료 기간은 추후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 별도 안내드릴 예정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허의 균열, 뭐, 뭐 최초의 월드 던전 공허의 균열이라고 해서 이렇게 영상도 있으니까 이 영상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나무 막대 이벤트 기간이 연장이 됐어요. 어, 일월 십이일까지 이제 연장이 됐으니까 혈맹원들과 좀 더 재밌는 콘텐츠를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상점에 신규 아이템이 또 나왔는데, 어, 필요하신 분이라면은 뭐 과금을 하셔가지고 구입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작 사 주차예요. 이번 제작 사 주차에는 뭐 회복의 성수를 통해 가지고 이런 방어구들, 영웅 방어구들을 또 만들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또 만드실 분이라면은 확인을 하셔가지고 또 만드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희귀 등급 방어구를 이제 소비해가지고 회복의 성수랑 해서 이렇게 영웅 방어구 선택 상자 각인 요거를 또 만들 수 있나 봐요. 근데 이제 요거는 제작 수량에 제한이 없다고 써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이라면은 이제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